제발요. 제발요. 이로치를 줍니다. 오! 그렇지! 아하! 이로치 봤니? 오! 우와! <laughs> 대박! 우와, 미친! 두 분이 반프 교환하실 수 있으신가요? 아, 지금요? 여기 오셨어요? 아, 지금 할 수 있긴 한데 지금 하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제가 아이디 받아가지고? 아, 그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할 수 있죠. 디아루가? 디아루가 이거 이로치끼리? 왔다. 와우. 와우. 교환 갑니까? 이로치. 자, 갑니다. 자, 247. 자, 오늘 잡은 거. 자, 뽕구님도 오늘 잡으셨네요. 자, 뽕구님은 2232요. 2232. 자, let's go. 자, let's go. Let's go. 자, 갑니다. 긴장되는 순간. 긴장되는 순간. 자, 이것까지 되면은 완벽합니다. 오늘 하루 완벽해요. 완벽한 마무리가 될 수 있거든요. 자, 갑니다. 3, 2, 1. 가자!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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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297!
와우.
오, 이거 98 아니야? 98이냐, 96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오! 호호호! 훌륭합니다. 공격 15, 공격 15, 96. 아, 훌륭해요. 아, 뽕구님, 아, 뽕구님은, 아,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도 우리 둘 다 오르긴 했어. 자, 뽕구님 278. 아, 좋아요. 아, 좋아요. 괜찮아요. 아, 공격값 15잖아. 아, 공 15, 방어가 2개 빠지는, 그리고 HP 15, 15, 13, 15, 3, 5, 96% 반짝반짝 이로치. 와우. 미쳤네. 이야, 297과 299가 나란히 따란. <laughs> 오늘 소득 있냐고요? 아, 또 질문을 주셨으니까, 예. 또 총 2마리를 잡았는데 한 마리는 반포 교환을 했거든요. 아, 또 96이 떴네. 아, 15, 13, 15, 96이 떴네. 96, 2, 9, 7. 와우. 네 번째로 잡은 애를 교환했거든요. 예, 또, 이거 일곱 번째 잡은 애, 일곱 번째로 잡은 애는 어이구야 98이네. 어이구 세상에. 14, 15, 15. 예, 98이 떴습니다. 그래서 오늘 총 7번 레이드를 했고 떴어요. 2마리. 나머지 2마리 어디 갔어요? 예, 재물 맞췄어. 재물. 예, 박사한테 보냈어요. 다 잡았는데 박사한테 보냈더니 이로치를 주더라고요. 아이, 물어보잖아. 시청자가 물어보니까 대답을 해줘야지. 아, 오늘 소득 있나요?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내가 대답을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질문을 하셨으면 답을 하는 게 인지상정 아닙니까? 자랑 멈춰!
멈춰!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예, 80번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예, 더 이상 이제 안 할게요. 예, shut the mouth, shut the mouth. 예, 80번 한 사람 있거든요. 예, 조용하세요, 다들. 예, shut the mouth.